치어리더 임은비님을 소개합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내셔널파크의 캐릭터 마이마 박수! 마요미 박수! 아, 오늘 좋습니다. 여러분들 박수 드릴 것 같아요. 어, 같이 함께 지금부터 응원 동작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리 잘 들으시죠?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자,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 네, 어, 지금부터 응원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전, 응원전, 이제부터 야외, 밖에 나가는 음악은 안 들리고 헤드셋.
이거 날리고 있으니까 안 들리지?
네, 자, 그러면 이 정도 선은 괜찮아요. 이 정도 선은? 이 정도 선은? 예, 저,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럼 왜냐하면 마이마가 이 캐릭터가 헤드셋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음악을 못 들어서 어, 혼자 그냥 알아서 놀 거예요. 그러면 알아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무서운 응원전 여러분들 함께 할 텐데, 자, 그러면 응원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같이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좀 좋은 기, 좋은 기운 가득하시라고 어, 교회 가시는 분 계실 거고 절에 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 성당 가시는 분 계시잖아요. 그렇죠? 여러분들 활동 가시는 분들은 지금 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함께 하실 분들은 앞쪽으로 오셔가지고 앞쪽으로 오셔가지고 같이 함께 무서운 응원전 어, 소리가 나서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닭강정 쿠폰 또 퀴즈를 통해서 퀴즈를 통해서 드리고, 저희가 여기서 서울 오, 육, 는 이곳에서 응원전 하는데 끝나고 드릴 겁니다. 지금 앉아서 오, 육, 칠, 오, 육, 칠, 네, 오, 육, 칠 경기 끝나고 여러분들께 쿠폰 쿠폰 드리니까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오신 분들은 다 받을 수 있는데 앞쪽부터 나눠드리는, 이렇게 이렇게 나눠드리는 예정이니까 뒤에 계신 분들은 앞으로 앉아주는 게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. 네, 앞쪽으로 앉아줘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
구경 이경주입니다.
네, 이제 무경 이경주 시작하고요. 자, 우리는 우아하게 말들이 달릴 때 이 음악에 맞는 음악.
네.
퓨어마린은 미국에서 약 이십칠만 불의 상금을 수득했던 사이먼 큐어의 자마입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준비하고, 자, 그러면 음악 들으세요. 이거 되는 거예요.
칠 번 퓨어마린의 최고 성적은 사 위입니다.
대단해지면.
지난 이월 경주 이후 삼 개월 만에 다시 경주에 섰습니다. 게이트에 진입을 준비하는 칠 번 퓨어마린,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구경 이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경주 초반 십 번 오너체입니다. 팔 번 최강, 좋은 스타트를 보였던 팔 번 최강따봉 오준호 기수와 현재까지 앞서서 달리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는 칠 번 퓨어마린 어느새 올라왔습니다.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칠 번 퓨어마린이 이 위로 달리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구 번 하늘평정도 추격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팔 번 최강따봉 오준호 기수와 함께 현재 뒤쪽에서는 칠 번 퓨어마린, 바깥쪽 구 번 하늘평정, 팔 번 최강따봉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구 번 하늘평정, 구경 이경주 팔 번 최강따봉이 와이어 투 와이어. 경주 초반부터 빠른 스타트, 그리고 중반에는 격차를 벌려내면서 안정적인 우승을 거머쥡니다. 팔 번 최강따봉이 결승선을 여유롭게 통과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서 이 위권 다툼을 펼쳤던 구 번 하늘평정, 그리고 칠 번 퓨어마린까지 팔 번, 구 번, 칠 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구 번 하늘평정, 칠 번 퓨어마린까지 전체 경주 다시 보시겠습니다. 구경 이경주, 팔 번 최강따봉이 오준호 기수와 초반부터 기선을 제압했습니다. 피해자마 전종성 마주가 소유하고 있고 경주마 커리어 다섯 번째 경주에서 우승을 거머쥡니다. 이십삼 조 송병직 조교사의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. 오준호 기수와는 첫 번째 호흡 우승으로 장식합니다. 팔 번 최강따봉 오준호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부터 중반까지 시종 일 번 가장 앞자리를 지켰습니다. 뒷선에서는 칠 번 퓨어마린과 구 번 하늘평정이 바깥쪽에서 모습을 드러내면서 팔 번 최강따봉을 딸선 주도에 들어서도 팔 번 최강따봉의 걸음은 무뎌지지 않았습니다. 칠 번 퓨어마린과 구 번 하늘평정, 안쪽에서는 오 번 월드 트리플 캣도 이 위권 다툼의 모습을 드러냈었습니다. 팔 번 최강따봉이 이미 여유로운 칠마신차를 만들면서 우승을 확정짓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 하늘평정이 중간 칠 번 퓨어마린을 넘어섰습니다. 팔 번 최강따봉 오준호 기수와 함께 경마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질주, 구경 이경주에서 칠마신차 넉넉한 승리를 챙깁니다. 팔 번 최강따봉, 구 번 하늘평정, 칠 번 퓨어마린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우승마 팔 번 최강따봉의 주파 기록 일 분 십오 초 플랫이었습니다. 이어지는 다음 경주는 서울 오경주입니다. 고맙습니다.